네, 작은 불씨 하나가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빼앗아 갈 수도 있습니다. 연이어 발생하는 화재로 인해서 소방 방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화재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기업 지금 만나보시죠.
화재는 사전 준비와 예방이 중요한데요. 오랜 경력과 기술력으로 소방안전의 첨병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을 히어로즈에서 함께 찾아가 봅니다.
이 소방 안전 분야에 있어서 삼십여 년간의 경력과 또 다양한 기술을 보유하고 계신데요. 기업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소방공사 및 소방시설 점검을 목적으로 유능한 전문 기술진으로 구성된 방재 시스템을 구축하여 소방기술 용역 전반을 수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삼십여 년간의 풍부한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는 지역의 의용소방대 대장으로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네, 화재는 이 총각을 다투는데요. 사전에 예방과 관리만 한다면 무엇보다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관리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화재는 예방이 우선입니다. 시설이 잘 되어 있는데도 이 시설을 관리하지 않으므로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전문업체를 통해서 꾸준히 관리를 받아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최근 고층 건물이 늘어나면서 건물 내 방재 시스템 구축이 무엇보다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와본 곳은요, 지금 고층 건물의 전기기구를 통제하는 곳입니다. 지금 뒤에 보는 기계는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어, 이 건물에서 화재가 났을 때 화재를 감지해주는 화재 수신기라고 하고요. 어, 화재를 감지하면 수신기로 전체적인 사인을 줘서 이제 여기서 근무하는 방재실 관리자가 이제 어, 몇 층에 화재가 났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게 가르쳐주는 기구입니다.
소방시설 시공 업무뿐만 아니라 방화시설 관리에 소방훈련 교육까지 그 역할도 다양한데요. 무엇보다 소방시설 점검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아, 이곳은 건축물에 있는 소화전이나 스프링클러 설비에 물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어, 소방 펌프실이라고 하고요. 국내 소화전 펌프나 스크린 펌프, 스프링클러 펌프의 유량이나 정상 동작 그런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점검을 합니다.
비상벨과 경보형 감지기뿐만 아니라 간이 스프링클러 및 옥내 소화전 설비 등 다양한 소화 설비는 건물 내 화재 예방에 필수.
네, 화재 진압 시 사용되는 다양한 장비들을 한번 모아봤는데요.
네.
어떤 역할을 하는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집에서 보시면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게 이 감지기들입니다. 화재가 났을 시에 어느 정도 이상의 열이 발생이 되거나 연기가 발생될 시에는 어, 이 감지기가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그 동작을 하게 되면 동시에 여기 보이시는 이 경종이 울리게끔 됩니다. 그러면은 이 경종 소리를 듣고 사람들이 화재가 났다는 걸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유도등은 화재가 났을 시에 어, 사람들이 정전이 되는 경우에 이 유도등의 빛을 보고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대피로를 확보해주는 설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정전 시에 어, 이 유도등 안에는 예비 전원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십 분 동안 그 예비 전원만으로도 어, 이 유도등의 불빛을 통하여서 사람들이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설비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화재가 나거나 또 시설물의 이상 유무가 발견됐을 때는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이상 유무가 발견이 되면 저에게 신고 접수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신고 접수 후에는 그 현장으로 신속하고 정확하게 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서 그 이상 유무를 정확하게 진단하게 되고요. 그 진단 후에는 어, 저희가 이상 없이 어, 보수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런 응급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삼십여 년 동안 국민의 재산과 안전을 지켜오고 있는데요.
저희 회사는 고객의 재산과 생명을 내 가족처럼 철저히 관리하고 우리가 지키는 곳은 한치의 실수도 없이 화재로부터 안전한 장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객 우선의 안전 제일주의를 모토로 언제 발생할지 모를 화재에 철저히 대비해 보다 안전한 세상을 꿈꿔봅니다.